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시편 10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의 지혜와 통찰력을 허락하시어 이 말씀을 통해 저희 마음속 깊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저희가 세상의 불의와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성경 시편 10편에 담긴 아주 중요하고도 현실적인 메시지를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시편 10편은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품어봤을 법한, 어쩌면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속을 맴도는 깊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어요. 왜 악한 자들이 번성하고 의로운 자들이 고통받는가? 라는 질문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어쩜 저렇게 악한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며 잘 살고 있을까 싶은 사람들이 종종 있죠. 그들의 부와 권력을 보면서 부러움을 느끼거나 혹은 불의에 대한 분노를 느끼기도 합니다. 반면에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인데도 끊임없이 어려움과 시련을 겪는 것을 보면 우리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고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바로 이런 불공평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어디에 계실까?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계실까? 라는 고민과 탄식을 시원하게 풀어주고 동시에 우리에게 깊은 영적인 통찰을 제공해 줄 말씀이 바로 시편 10편입니다. 시편 10편은 주로 악인의 번영과 그로 인해 고통받는 가난한 자들의 탄식, 그리고 이 모든 불의를 바로잡아 주시기를 간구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 저 나쁜 사람들은 왜 저렇게 승승장구하며 잘 살고 착하고 힘든 사람들은 왜 계속해서 고통받아야 하나요? 하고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묻듯이 솔직하고 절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묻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불평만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깊은 신뢰와 희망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개입을 호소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럼 시편 10편의 핵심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고 깊이 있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성경 구절들을 직접 인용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편 기자의 가슴 아픈 탄식과 하나님을 향한 절규 어린 질문으로 시편 10편은 시작됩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정말 가슴을 툭 치는 듯한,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한 질문 아닌가요? 이 구절을 읽는 순간 우리는 시편 기자의 깊은 고뇌와 절망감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이 질문은 마치 우리가 살면서 감당하기 어려운 극심한 어려움이나 환난을 겪을 때 하나님이 너무나도 멀리 계신 것 같고 마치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전혀 모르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의 솔직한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악인들이 의인들을 무자비하게 핍박하고 괴롭히는데 하나님은 왜 당장 나서서 그 불의를 심판하고 해결해주지 않으시는지 답답해하는 마음이 이 한 구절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우리가 예상했던 즉각적인 하나님의 개입이 보이지 않을 때 느끼는 인간적인 실망감과 혼란을 잘 보여줍니다. 어떤 주석가들은 이 1절을 단순히 개인적인 탄식을 넘어 대환난과 같은 극심한 고난의 시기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드리는 간절하고 애통한 기도라고 해석하기도 한답니다. 이는 시편 10편이 특정 시대와 개인의 경험을 넘어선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 시편 10편은 악인들의 특징을 아주 적나라하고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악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단순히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넘어 그들의 내면과 사상까지도 깊이 파고들어 설명합니다. 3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악인들은 교만하고 탐욕을 부리며 심지어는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하고 조롱한다고 말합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이 구절들은 악인들이 자신의 죄악을 자랑하고 물질적인 성공에 도취되어 있으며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교만한 태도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을 삶의 최우선 가치로 여기고 양심의 가책 없이 온갖 악행을 저지르죠. 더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지 않아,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설령 존재한다 해도 나에게 관심이 없어라고 생각하면서 아무 거리낌 없이 더 거침없이 나쁜 짓을 저지릅니다. 그들의 사상 자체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도덕적 책임을 회피하는 데 맞춰져 있는 것이죠. 와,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이 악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신론적이고 물질주의적인 사고방식과도 겹쳐 보입니다. 7절부터 10절까지는 악인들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를 끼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는 마을 구석진 곳에 앉아 있다가 외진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그가 사자같이 엎드려 기다리다가 가련한 자를 움켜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로 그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가련한 자들이 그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나이다. 이 구절들은 악인들의 언행이 얼마나 해로운지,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교활하게 약자들을 착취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악인들의 입술에는 저주와 거짓말, 그리고 폭력적인 말이 가득하고 그들의 혀 밑에는 다른 사람을 해치려는 잔인하고 악한 계획이 숨어 있대요. 그들은 마치 사냥을 기다리는 야수처럼 숨어 있다가 연약한 사람들을 잡아채는 사자처럼 행동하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교묘하게 속이고 억압하며 괴롭힙니다. 그들의 눈은 항상 가련한 자들을 찾아다니며 어떻게 하면 그들을 더 착취할 수 있을지 기회만 엿보는 것이죠. 특히 여기서 압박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육체적으로 억압하거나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것을 넘어 불로 태워 소멸시킬 정도의 아주 심한 핍박을 의미한다고 해요. 문자 그대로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극악무도한 행위임을 강조하는 것이죠. 정말 듣기만 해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소름 끼치는 내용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면서 아무 거리낌 없이 죄를 짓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설령 인정한다 해도 하나님이 자신들의 행위에 무관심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이러한 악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약자를 억압하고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며 양심의 가책 없이 불의를 행하는 모습들이 바로 시편 10편에 묘사된 악인들의 모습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단순히 탄식하고 좌절하는 것으로 끝날까요? 아닙니다. 시편 기자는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억울하게 고통받는 가난한 자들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12절부터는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는 탄원이 더욱 강하게 나타나요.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과 능력을 믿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께서 행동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간청하며 그분의 개입을 촉구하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굳게 믿으며 하나님께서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들을 악인의 위협으로부터 반드시 보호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신앙인의 굳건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진정한 자세겠죠. 세상이 아무리 불공평하고 불의가 득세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시고 선하신 뜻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 말이에요. 이러한 믿음은 우리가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시편 10편의 기자는 개인적인 고통을 넘어 사회 전체의 정의를 위한 하나님의 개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편 10편은 악인의 악행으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연약한 인간으로서 우리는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때때로 믿음이 약해지고 하나님의 공의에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신음소리 하나하나까지 다 들으신다는 위대한 진리를 선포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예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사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17절에 나오는 준비하시며라는 단어는 견고하게 하시며로 해석될 수 있는데, 이는 악인들의 악행 때문에 불안해하고 요동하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꽉 붙잡아 주시고 굳건하게 세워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불안하고 연약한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평안을 주신다는 것이죠. 정말 큰 위로가 되는 말씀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며 결국에는 모든 불의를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고난 속에서 흔들리는 우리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추가적인 관점으로 시편 10편은 다윗의 시편 9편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보는 견해도 있지만 사실 저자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무명의 사람이 지은 독립적인 시로 보는 견해도 많아요. 이는 이 시편이 특정 개인의 경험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고통받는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떤 시인이 썼든지 간에 이 시편은 불공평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간절히 갈망하는 모든 이의 깊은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개인적인 슬픔이나 분노를 표현하는 것을 넘어 공동체의 정의를 위한 외침이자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재확인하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시편 10편은 우리가 살면서 겪는 불의와 고통 앞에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질문하고 때로는 절규하더라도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구원을 끝까지 신뢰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해 보이고 불의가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결국에는 그분의 때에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시편 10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며 언젠가는 반드시 모든 불의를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심고 그 믿음 안에서 평안과 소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편은 우리에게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가르쳐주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될 것이며 악인들의 번영은 일시적일 뿐임을 기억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시편 10편의 말씀을 통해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통 속에서도 변함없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세상의 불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연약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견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불의 앞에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의 공의가 온전히 이루어질 그날을 소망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